안녕하십니까. 경안일보TV 뉴스입니다. 대구한의대학교 건강CEO 아너스클럽은 지난 일 일 원우회 총회에서 회장을 선출하고 대학에 발전기금을 전달했습니다. 대구한의대 건강CEO 아너스클럽은 지역 대학에서 최초로 건강 웰빙과 문화 개념을 융합해 개설된 최고위 과정으로 대구한의대가 지향하는 건강가치와 비전, 특화된 교육과정을 녹여낸 지역사회 리더를 위한 최고의 건강문화 프로그램입니다. 발전기금을 전달한 사 기 원우회 전옥수 대표는 우리 사 기 원우회들은 대구한의대의 동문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대학의 발전과 후배 양성을 위해 십시일반 기금을 모아 전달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변창훈 총장은 발전기금을 기부자의 소중한 뜻이 빛날 수 있도록 대학 발전과 학생들을 위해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일보TV 뉴스의 송민수였습니다.